안녕하세요, 루나아빠입니다. 창펑자오가 아직까지도 그 FTX 사태, 그러니까 뱅크런 사태죠. 그거에 대한 약간의 책임이 있다고 하는, 그렇게 비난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지금도 약간 있는데, 오늘은 이제 창펑자오가 그거에 대해서 꽤 길게 대답을 한 거가 있어가지고, 그 최근에 올라온 트윗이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오늘 제가 정리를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게 이제 십이월 구일 날 올라온 그 장문의 트윗인데요. 여러 개 이어진 트윗이죠. 케빈 오리어리라고, 이 사람이 씨엔비씨에서 나오는 꽤 유명한 사람인가 봐요. 이 사람도 샘 뱅크먼 프리드를 옹호를 하고 창펑자오를 욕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일 년 반이죠. 이천이십칠 년 칠월에 바이낸스와 창펑자오는 에프티엑스를 탈퇴했어요. 에프티엑스는 재무제표가 엉망진창이었고, 그 이후에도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저거 샘 뱅크먼 프리드가 바하마에 엄청난 대저택을 샀잖아요. 근데 그게 절반이 에프티티를 팔아서 번 돈이었습니다. 그거는 확인된 사실이었고요. 정치 기부금, 민주당한테 정치 기부금을 엄청나게 줬죠. 일 위가 조지 소로스였고 이 위가 샘 뱅크먼 프리드였어요. 광고, 슈퍼볼 광고, 에프원에 돈을 썼습니다. 광고죠. 그리고 그거의 일부는 고객의 자금에서 어떻게 파생되어 나온 돈이었어요. 근데 비난을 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죠. 아마 케빈 오리어리가 투자를 했고 에프티엑스에 투자를 했고 이번 사태로 인해서 꽤 크게 잃었나 봐요. 바이낸스는 중간중간에 실사를 계속 한다고, 그러니까 검증을 계속 하는 거죠. 알라메다나 에스비에프에 대해서 안 좋게 평가를 했고, 그래서 일 년 반 전에 이제 나온 거죠. 투자금을 이제 회수를 한 거죠. 그때 투자금을 회수할 때 샘이 여러 바이낸스 팀원들한테 공격적인 문자를 보냈대요. 그리고 바이낸스 쪽은 문자들을 가지고 있다고, 증거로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미디어, 그러니까 뭐 씨엔비씨 뭐 이런 거, 그리고 정책 입안자, 정치 쪽에 높은 사람이겠죠. 뭐 유명 인사, 인플루언서, 고위직에 있는 친구들한테 투자를 했고 그 네트워크를 사용해서 여론을 조작했대요. 그래서 이게 바이낸스와 창펑자오를 공격하기 시작한 거예요. 공격하는 거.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 공격을 당하고, 만약에 지금까지도 에프티엑스랑 에스비에프가 그런 뱅크런 사태를 맞지 않았으면은 계속해서 공격을 했을 겁니다. 이거를 보건데 이런 FTX 관련 트윗을 창펑자오가 종종 올리거든요. 저는 이게 왜 올라오냐고 생각이 드냐면은 변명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이거를 이해해달라, 안 그랬으면은 큰 타격을 입었, 입었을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창펑자오가 지금 동양인이잖아요. 그래서 인종에 대한 공격도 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상원 청문회, 미국에 있는 상원 청문회에서도 언급이 될 가능성이 높았다고 해요. 솔직히 창펑자오는 캐나다인이죠. 중국계 캐나다인이고 바이낸스는 중국 회사가 아니었어요. 근데 중국 회사라고 하면서 되게 여론몰이를 했었죠. 이거를 진짜 여러 번 얘기하거든요. 창펑자오가. 실제로 중국 회사가 아닙니다. 창펑자오가 이제 세계를 돌면서 컨퍼런스 같은 거, 미팅 같은 거 엄청 많이 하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 지금 리스트가 나오는데 프랑스, 두바이, 바레인, 스페인, 이탈리아, 리투아니아 뭐 쭉 나와요. 키프로스, 폴란드, 호주, 캐나다, 남아프리카 해가지고 각 나라마다 거래소 라이선스가 있는 겁니다. 네. 바이낸스 계속 중국 회사라고 하는 거는 네, 잘못된 정보죠. 그런 식으로 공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케빈 오리어리가 계속해서 비난을 하는데 이 비난은 창펑자오가 들을 게 아니고 샘 뱅크먼 프리드가 비난을 받아야 된다고 창펑자오가 또다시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종종 올라와요. 근데 십이월 구일날 올라온 이 트윗이 그래도 열한 개가 연속이 됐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은 그 에프티엑스가 crypto 업계를 그 망치는 주범이었을 뿐만 아니라 특히 루나 사태의 핵심 주범이라고 지금 의심을 받고 있죠. 그거에 관해서 수사도 들어갈 것 같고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창펑자오와 바이낸스가 샘과 에프티엑스한테 그리고 알라메다한테 많은 공격을 당했다라고 그런 거를 간접적으로 이 트윗에서 알 수 있었습니다. 결국은 폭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까지 몰고 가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지금도 기억나거든요. 지금 그 트윗을 찾을 수는 없는데 창펑자오가 되게 공격적으로 트윗에서 그렇게 공격적으로 얘기를 안 하는데 에프티엑스에 대해서 되게 공격적인, 그러니까 에프티티가 되게 잘못됐다라고 공격적인 트윗을 날린 걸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그것 때문에 뱅크런이 일어나긴 했는데 제가 보기에도 그게 시발점인 건 맞아요. 이게 트리거를 당긴 건 맞는데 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이거를 창펑자오가 안 했어도 다른 어떤 사태에 의해서, 다른 어떤 사건에 의해서 이 뱅크런 사태는 일어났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재무 상황이 안 좋았어요. 그리고 이거는 지금 십이월 사일 날 올라온 트윗이었는데 제가 이거를 영상을 하려다가 너무 분량이 적어가지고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새롭게 언급을 하고자 합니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은 지금 여기가 Ground Support Coffee거든요. 여기 지금 캐롤라인 앨리슨, 캐롤라인 앨리슨이 누구냐면 저기거든요. 알라메다 리서치의 씨이오잖아요. 그 사람이 원래는 중동에 있는 걸로 알려져 있었는데 지금 뉴욕에 있다고 어떤 사람이 몰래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올렸습니다. 근데 이 사진만으로는 정확하지가 않잖아요. 근데 비슷하게 생기긴 했어요. 지금 이 십이월 사일 날 트윗이 이 사람이 뉴욕에 있다라는 게 되게 왜 의미가 있냐면은 이 FTX 뱅크런 사태 이후에 두바이 국경을 넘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두바이에 있는 걸로 확인했었거든요. 십일월 십오일이었는데 그래서 이쪽 중동 쪽에 머물지 않겠냐, 홍콩 쪽에 있다라는 소문도 있었고 그랬는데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이 사람 내가 보기에는 미국에, 미국 정부에서 찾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렇게 뉴욕에 있는 카페에 왔다가 사진을 찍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사진, 두 번째 사진 보면은 여기 지금 강아지가 보여요. 다른 사람이 또 이걸 언급을 합니다. 이 강아지에 대해서. 여기 강아지가 있는데 혹시 이 개 아는 개냐? 여기 지금 보이죠? 이 사진 강아지 이렇게 나오는데 갈색, 저희 집 강아지 루나도 갈색이거든요. 그거랑 비슷한 색깔의 강아지였습니다. 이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은 좋은 운이라고, 가퍼래요. 가퍼. 개 이름이 가퍼고 FTX office dog, 사무실에 나오는 강아지들 있거든요. 한국에서도 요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반려견 문화가 워낙 잘 되어 있다 보니까 한국에서도 요즘 보일 텐데 office dog 중에 하나였다고 합니다. 가퍼가. 그리고 이렇게 가퍼에 대한 사진을 올려줬고요. 이제 요즘은 죄 지으면은, 죄 짓고 되게 유명한 사람이면은 어디 못 다녀요. 이런 식으로 순식간에 에스엔에스에 퍼집니다. 정말 무서운 세상이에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그라운드 서포트 카페라는 곳을 구글맵에서 위치까지 이렇게 네, 알려줬습니다. 여기에 있고요. 무슨 museum, ice museum 옆에 있네요. 이렇게 캐롤라인이 뉴욕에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샘 뱅크먼 프리드가 아직도 미련을 못 버리고 뭔가 트윗을 남겼는데 이거 에스비에프 에프티엑스라고 하잖아요. 이거 지-, 이름 바-, 바꿔야 돼요. 이거 아이디 변경하는 거 가능하거든요. 이제 에스비에프는 더 이상 에프티엑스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 새로운 씨이오가 이제 손절했잖아요. 선 그었기 때문에 이제 이 사람은 그냥 돈 많은 일반인입니다. 더 이상 에프티엑스에 관련된 사람이 아니에요. 보면 지금 십이월 구일이거든요. 계속 쓸데없는 짓을 해요. 뭐 계속 뭐 인터뷰하고 그러는데 아가리 됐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프티엑스도 최근 며칠 동안에는 신규 트윗이 없었어요. 근데 마지막 트윗이 언제냐면은 십이월 오일이었고 에프티엑스의 채무자들 리스트 정보를 새로운 페이지에다가 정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게 지금 여기 있고요. 이 이후에는 이제 제대로 된 공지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창펑자오가 샘 뱅크먼 프리드와 에프티엑스에 대해서 종종 트윗을 올리는데 창펑자오가 느꼈던 그런 느낌들, 그런 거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꽤 많은 공격을 당한 걸로 보여요. 제가 보기에는 에스비에프가 이제 미국 쪽에 정치 쪽에 자금줄을 대면서 그쪽에 있는 많은 사람들과 연계를 했고, 그리고 이제 바이낸스에서 창펑자오를 공격했다는 거를 간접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펑자오는 직접적으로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결국은 이렇게 에프티엑스를 기회가 있을 때 무너뜨려야만 하는 위험 감수까지 했어야 하나 봐요. 그렇게 저는 판단이 됩니다. 그게 저는 트리거를 당긴 이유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